현재 일본에서는 주요 외신들이 한국 관련 뉴스를 진저리를 칠 정도로 내놓고 나서면서 일본 국민과 일본 기업들의 아우성과 분노가 연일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과 유럽연합이 신냉전 질서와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한국만한 동맹이 없다며 한국과 전례 없는 사상 초유의 동맹 구축에 나서면서 한국을 외교 분야에서 부차적인 요소로 여겨왔던 일본 정부를 고립무원에 놓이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지난 십일월 팔일 유럽 매체인 유락티브는 유럽 대륙과 이억만리 떨어진 한국이 오늘날 나토 회원국들에게 외교와 안보적인 측면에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될 단짝 친구로 자리 잡고 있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최근 한국이 나토의 대표부를 개설하고 나섬으로써 한국과 유럽의 방위동맹이 미래안보 전략의 중요한 구성 요소로 자리 잡게 됐을 뿐만 아니라 아시아의 군사강대국인 한국이 유럽의 든든한 안보 수호자로 뒷받침하게 됐음을 상징적으로 알리는 계기가 되고 있다며 아낌없는 찬사를 쏟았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한국과 나토의 관계가 그 어느 때보다 심화되어야 할 이유는 차고 넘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당장 올해 벌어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놓고 보더라도 러시아의 위협을 마주한 유럽의 주요 국가들이 한국산 방산무기 도입을 발판 삼아 자국의 안보 역량을 획기적으로 강화해 나가고 있고, 또한 한국과 나토 회원국들이 국제법을 위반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강력하게 규탄함으로써 만약에라도 있을지 모르는 중국의 불법적인 대만 침공과 아시아 안보 위협을 미연에 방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매체는 한국과 나토의 안보 동맹이 사상 최강의 진용을 구축하고 있음을 여실히 증명하듯이 최근 러시아 정부가 이를 두고 연일 두려운 기색을 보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유럽 각국이 한국산 방산무기를 도입하는 것을 두고 러시아 정부가 잇따라 비판 입장을 내놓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아예 푸틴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한국의 군사장비가 우크라이나에 흘러들어갈 가능성에 대해 큰 우려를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매체는 아시아의 유일한 민주주의 국가이자 세계 최고의 군사강대국으로 발돋움한 한국의 드높은 위상은 이제 나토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은 최근 몇 년 동안 캐나다와 에스토니아는 물론이고 프랑스와 노르웨이를 비롯해 폴란드와 영국에 이르기까지 많은 나토 회원국들과 안보 관계를 강화해왔다.
또한 이 매체는 올해 오월에도 아시아 국가로는 사상 최초로 한국이 나토 사이버방위센터에 정회원으로 가입하는 이변을 연출하기까지 했다고 치켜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나토 회원국들이 다른 나라들은 제쳐두고서라도 한국과의 안보 협력에 이처럼 국가적인 사활을 걸고 나선 배경에는 바로 오늘날 격화되고 있는 미중 갈등을 한국만큼 신뢰성 있게 잘 관리할 수 있는 파트너는 지구상 그 어디에도 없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중국과 북한을 마주해왔던 한국은 오늘날 증가하는 두 나라의 실질적인 안보 위협에도 효과적인 대처를 펼쳐오고 있고, 이는 러시아와 중국의 위협에 맞서고 있는 나토 회원국들에게 교과서로 읽혀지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한국과 나토가 팔천육백 킬로미터라는 엄청난 거리적 제한을 무릅쓰고 이처럼 각별한 안보동맹을 구축하고 나선 것은 당연한 이치일 수밖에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나토뿐만 아니라 미국의 항공물류 기업 또한 마찬가지로 아시아 강대국으로 급부상한 한국과 사상 초유의 항공운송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나서면서 가뜩이나 국제적으로 고립에 놓인 일본 정부를 더더욱 진퇴양난의 위기로 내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십일월 팔일 일본의 대표적인 물류 매체로 잘 알려진 엘뉴스는 미국의 글로벌 운송기업인 페덱스가 아시아 경제강대국인 한국과 다각적인 항공화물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친환경 물류시설을 대규모로 개설하고 나섰다며 매우 큰 부러움을 나타냈습니다. 먼저 일본 물류 매체인 엘뉴스는 최근 미국의 운송기업인 페덱스가 인천공항의 대규모 물류망 시설을 새롭게 신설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페덱스가 인천공항에 새롭게 구축한 물류망 시설은 해외 전자상거래 물품에서 대형 화물에 이르기까지 한국을 출입하는 모든 항공화물을 취급하게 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화장품과 식품을 비롯해 장비와 부품에 이르기까지 한국에서 미국으로 생산되는 모든 수출품이 보다 신속하게 항공편으로 운송될 수 있도록 페덱스가 기존의 물류시설보다 두 배나 넓은 이만 삼천삼백구십오 제곱미터 규모로 대형 물류망 시설을 갖추고 나섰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페덱스가 인천공항에 구축한 물류망 시설은 콜드체인 설비까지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칠십팔 대의 컨베이어 벨트까지 구축함으로써 시간당 만 이천 개의 화물을 신속하게 처리하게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한국과 미국 기업들이 일본보다 재빨리 탄소 중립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만큼 페덱스가 이러한 상황을 고려해 인천공항에 구축한 새로운 물류망 시설에 일본에서는 좀처럼 찾아볼 수 없는 새로운 전력 시스템을 갖추고 나섰다며 매우 큰 감탄과 부러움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페덱스가 글로벌 친환경 목표에 부합하기 위해 이천사십 년까지 탄소 중립 실현을 내걸고 있는데 이를 위해 한국으로부터 녹색 건축을 인증받은 데 이어 물류망 시설을 구축하는 과정에서도 지붕에 이천사백 장에 달하는 태양전지 패널을 장착함으로써 시설에 필요한 전력 중 십구 퍼센트를 태양광을 통해 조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미국의 항공물류기업뿐만 아니라 미국의 항만동맹마저도 일본을 제외한 채 한국과 사상 초유로 새로운 태평양 물류동맹을 구축하고 나서면서 가뜩이나 경제적으로 파국에 내몰린 일본 기업과 일본 정부를 궁지로 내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십일월 팔일 글로벌 항만 매체인 포트테크놀로지는 미국의 삼 대 항만 동맹인 북서부 항만동맹과 한국의 부산항만공사가 녹색 해운을 위한 새로운 협력 관계를 구축키로 했다며 이를 대서특필로 다뤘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최근 이집트 샤르멜 셰이크에서 열린 제이십칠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사상 초유의 광경이 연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미국의 항만동맹인 북서부 항만동맹이 한국의 부산항만공사와 함께 두 나라의 화물 관문 사이에 녹색 화물 수송 통로를 조성하기로 하고 이를 현실화하기 위한 연구협력을 적극적으로 전개해 나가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한국과 미국이 맺은 녹색 회랑 구축은 한국의 부산항과 미국의 시애틀을 이어주는 거대한 태평양 해운물류망이 탈탄소 녹색 해운산업으로 새롭게 탈바꿈될 전망이라며 매우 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한국과 미국이 녹색 해운 협력을 다짐하는 자리에 매우 특별한 인사들도 함께 동참함으로써 두 나라의 해운동맹이 단순한 의미로 추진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매우 적나라하게 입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미국 대통령의 기후특사인 존 케리 특사가 이번 녹색 해운동맹을 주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해운 매체인 포트 테크놀로지는 이 자리에 참석한 존 케리 특사가 한국과 미국의 녹색 항만 동맹 구축에 각별한 애정을 나타냈다고 보도했습니다.
항만들은 세계적인 네트워크로 운영된다는 점에서 북서부 항만동맹과 부산항만공사의 협력관계는 전 세계적으로 탈탄소 노력을 촉진하는 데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체는 한국과 미국이 중심이 된 녹색 항만 동맹은 태평양을 아우르는 차원을 넘어서 기어코 대서양 국가들과도 거대한 녹색 물류연합을 구축하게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태평양과 대서양을 이어주는 거대한 녹색 항만 동맹에는 아시아에서 한국과 싱가포르만 포함될 뿐 일본은 참여 자체가 철저하게 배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국과 미국이 녹색 항만 동맹의 일환으로 구상한 녹색 해운 목표에 노르웨이와 스페인은 물론이고 프랑스와 영국을 비롯해 독일과 네덜란드에 이르기까지 유럽의 주요 해운 강국이 동참하는 것뿐만 아니라 북미와 아시아에서도 각각 캐나다와 싱가포르가 함께 동참함으로써 차세대 미래의 해운 물류망이 본격적으로 구축되는데 아직까지 녹색 항만 기술이 부족한 일본은 여기에 동참할 자격조차 얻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날 세계 각국의 주요 외신들이 쏟아내는 이 같은 보도는 미래로 나아가는 그 어떤 혁신도 이뤄내지 못한다면 그 어떤 강대국도 사상누각에 지나지 않음을 여실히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